다용도 행거 트롤리 추천 3종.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위시썬 이동식 옷수납 옷걸이 행거 트롤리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옷을 수납하고 옷걸이로 사용할 수 있는 트롤리예요. 나사 길이도 딱 맞고 옷걸이도 튼튼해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바퀴는 4개 중 2개는 on off로 조절이 가능하고 다른 2개는 잘 굴러가요. 봉길이도 잘 끼어 들어가서 옷을 많이 걸 수 있어요. 겨울 코트 10벌, 봄, 여름, 가을 옷 20벌 정도 걸 수 있어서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 사용하기에도 딱이에요. 트롤리를 움직이기 편하고 옷을 정리하기 좋은 제품이니까 한 번쯤 고려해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레퓰리 2in1 다용도 트롤리 스탠드 옷걸이 철제 행거 어린이 키즈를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화이트 계열의 색상으로 제작되었고 65x160cm 사이즈로 제공됩니다. 철제 소재로 제작되어 견고하고 튼튼하며 바퀴가 달려 이동이 편리합니다. 또한 바퀴 아래에는 수납함이 있어 소품이나 액세서리를 보관하기에도 좋아요. 조립도 간단하고 여성분들이 혼자서도 쉽게 조립할 수 있어요. 집안을 깔끔하게 정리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제품이에요. 이렇게 편리하고 실용적인 레퓰리 2in1 다용도 트롤리를 만나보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코믈리 다용도 이동식 선반형 옷걸이 행거에 대해 소개해드릴게요. 이 제품은 1단으로 구성되어 있고 스탠드 이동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철제 소재로 견고하게 만들어져 있고 바퀴가 달려 이동이 편리하며 회전바퀴를 잠그는 기능도 있어요. 선반을 활용하여 작은 물건이나 옷을 수납할 수 있고 옷걸이에는 나뭇가지형 디자인이 돋보여요. 조립도 간편하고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어 고객들은 견고함과 디자인을 칭찬하며 사용 후기에서는 튼튼하고 유용하다는 평가를 많이 받았어요. 조립이 쉽고 예쁘다는 의견도 많이 보여요. 코믈리 다용도 이동식 선반형 옷걸이 행거는 공간 활용과 실용성을 고려한 제품으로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어요. 만약 옷 수납에 고민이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